아, 이렇게 하면 되냐? 어. 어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청주공항입니다. 세 시 오십 분 비행기여가지고 두 시쯤에 도착했어요. 근데 오늘 날씨가 여기는 굉장히 흐리거든요? 근데 일본도 흐리대요. 그래서 저는 오늘 오사카와 교토로 떠납니다, 여러분. 출발! 그게 하루일 거야. 내일 뽑아야 돼. 방금 돈까지 인출했고요. 이제 오빠가 또 교통카드가 필요해요. 이코카 카드. 그래서 그것도 만들고 공항 급행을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코카 카드는 여기 파란색에서 만들 수 있다고 했어요. 여기 헬로키티 그려진데 여기.
한국어로 안내.
오. 급행열차는 아, 이엑스피를 타야 되는데 로컬이라고 적힌 거 타면 안 되고. 된 건가? 시계에다가 넣어놨더니 그냥 키 찍으니까 되네. 너무 편하네. 여러분, 저희는 난바까지 오늘은 급행을 타고 갑니다. 라피트 탈까 하다가 그거는 시간 맞추기가 좀 어렵다 해가지고 급행 탔어요. 한 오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난바역 내렸습니다. 일본이다, 일본! 저희는 숙소로 가려다가 여기 역 바로 근처에 가려고 했던 오코노미야키, 오코노미야키 집이 있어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어, 스타벅스 이 층 건물이라 했는데? 여기 스타벅스 맞은편에 있는 여기 왔습니다. 타케쿠라베. 여기 이 층이 오코노미야키 맛집이래요. 방금 그 오코노미야키 집을 갔는데 웨이팅이 있어가지고, 근데 저희가 웨이팅 첫 번째긴 했거든요. 근데 일단 그냥 숙소부터 갔다 오려고요. 저희 호텔이 그 난바하고 조금 거리가 있어요. 이번에도 막 그렇게 너무 hot place로 예약 안 하고 걸어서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있는 곳에 예약을 했거든요. 이제 가가지고 짐을 좀 풀어놓고 정비를 다시 해서 나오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옷 때문에 진짜 고민이 많았거든요. 왜냐면 일본은 우리나라보다 좀 아직 덥다 해가지고 이거 반팔만 챙겨야 되는 건지 아니면은 긴팔도 챙겨야 되는 건지 고민 많이 하다가 결국 다 여름옷을 챙겼는데 지금이 일본이 이십 도, 지금 밤인데 이십 도거든요. 근데 약간 습해가지고 하나도 안 추워요. 더워 더워. 아주 딱이다. 으, 드디어 일본에 왔어요 제가. 저희 이번 호텔은 여기입니다. 리치몬드 호텔.
이것이 화장품의 어메니티입니다.
네.
그리고 다음 와이파이가 있는데요.
네.
어제 텔레비전을 켜주시면 화면 왼쪽 밑에 아이디랑 비밀번호가 게시되어 있습니다.
아, 네. 사백육 호 배정받았습니다. 음, <laughs> 그때 숙소랑 똑같은 것 같은데?
아, 귀엽다.
아, 이렇게?
괜찮네.
음, view를 봐야지. 앞에 파친코, 아, 파친코 view. 오케이.
아, 파친코 view.
여기에 옷걸이 있고요. 캐리어 펴는 것도 있습니다.
뿌려 먹으라는 거예요?
이거 뭐지? 공기청정기인가? 어, 화장실이 궁금하다. 뻔하지 뭐 일본 화장실 그. 오! <laughs> 좋아요. 욕조도 있고 깨꿈. 방은 어느 일본과 다 똑같이 생겼고 커피포트랑 오, 드라이기 되게 크다. 여기에 이런 작은 테이블도 있습니다. 혼자 묵기 진짜 딱 좋은 방이다. 저는 이제 아까 거기 그곳으로 밥 먹으러 다시 가보겠습니다. 출발! 저희 아까 왔던 오코노미야끼 집 왔습니다. 다행히 웨이팅이 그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바로 들어왔어요. 여기다가 먹는 건가 봐요. 저는 나마비루 시키고 오빠는 하이보루 시켰습니다.
빈속에 먹으면 안 되는데. 줘봐.
역시 나마비루. 어, 첫 잔은 원래 나마비루야, 알겠어? 와. 아. 야키소바. 오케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음. 음. 조금 짭짤한데 맛있다.
아, 이런 거
음. 이번에는 그렇게 리뷰가 좋지, 좋진 않았던 야키소바. 이게 돼지고기 오코노미야키라 돼지고기가 삼겹살 같은 게 통으로 올라가 있어. 너무 맛있다.
응?
저희는 밥 다 먹었고요. 일단 오빠가 오사카가 처음이기 때문에 이제 또 도톤보리, 도톤보리 쪽 구경하려고요. 그 강 있고 돈키호테 있고 번화가 있는 거기 한번 가서 구경 한번 하고 또 배가 살짝 꺼지면은 이 차 가고 약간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확실히 그 오사카가 주는 활기가 있어. 간판도 엄청 화려하고 아기자기하고 색깔도 많이 쓰고 그런 느낌이 있지. 도톤보리 강 왔습니다. 저 멀리 돈키호테도 보이고요. 사람도 엄청 많아요, 오늘. 이따가 여기 한번 가볼까 생각 중입니다. 제가 일본 오기 전에 오사사 그 마츠다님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걸 엄청 많이 봤는데 저기서 먹는 그 꼬치 철판 요리를 너무 맛있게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강변뷰를 보면서 한번 먹어볼까 생각 중입니다. 일단 지금은 조금 배부르니까 여기 구경하면서 소화 좀 시키고. 야, 저 한 일 년? 거의 이 년 만에 오는 것 같은데 그때보다 사람이 훨씬 많은 것 같아요. 와. 안녕!
어른들 말은 또 들어야지.
아,
그렇지.
저기 일, 이, 삼 번 먹어요. 일, 이, 삼 번.
아,
우설, 저기 저 그다음에 갈비살, 안창살.
안창살, 안창살 드시고 후식으로 국밥, 국밥.
국밥은
아,
매운 국밥 드시면은 예, 후회 안 하세요.
두 번째.
아, 두 번째 거요?
첫 번째 말고 두 번째 매운맛.
아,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치방, 이치방.
이제 곤방와. 저 여기 들어왔고요. 분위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아까 아저씨들이 추천해 주셨어요. 이거 세 개 무조건 먹어야 된다고. 아, すみません.ひとつ,ひとつ,ひとつ. 이거 生ビールひとつ,ひとつ. 야끼니쿠 먹으러 왔습니다. 오사카 오면 꼭 먹어야 되는 음식이 오코노미야끼, 뭐 타코야끼, 쿠시카츠, 어, 그리고 야끼니쿠 이렇게 꼭 먹어봐야 된대요. 아까 그렇게 배가 막 부르게 먹지 않았거든요, 오코노미야끼를. 일부러 이 차 갈라고. 구글 리뷰도 진짜 좋다 여기. 일단 평점 사 점 칠 점이야.
근데 사람이 이렇게 없냐?
그러게.
아, 이 정도 괜찮아. 그래서 세 개 갖고 사만 오천 원이면은
음, 맥주가 완전 크리미. 불판 나왔어요. 개 뜨거워요.
올리면 바로 익겠다.
어, 빨려 들어가는데?
이거 뿌려야겠다 내가. 이쪽으로 좀 빠져 이렇게.
여기 이렇게 마늘을 올리래요. 네, 소스는 레몬.
소스가 아, 통기 있구나.
음, 음. 와, 식감이 음, 너무 탱글탱글해. 해산물 먹는 느낌. 혀라고 생각하지 말고 먹어봐. 그냥 엄청 부드러운 소고기 같아.
아, 그렇게 생각.
약간 탱글탱글한 소고기. 이거는 안창살입니다. 안창살. 아, 와. 양념이 너무 맛있어.
음.
음. 음. 이거 먹어봐. 여러분, 저는 야끼니쿠 맛있게 먹었고요. 이제 호텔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 호텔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남바 쪽이랑 도톤보리 쪽이랑 조금 걸어서 거리가 있어가지고 걸어가는데 한 이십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아까 밥 먹은 곳에서 소화시킬 겸 걷고 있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요. 제가 반팔 입었음에도 하나도 춥지 않고, 그렇다고 가을처럼 막 선선한 건 아닌데 바람이 약간 시원해가지고 너무너무너무 산책하기 좋습니다. 숙소를 조금 그런 hot place에서 조금 멀리 잡으면 또 이런 게 장점이 아닌가. 자동으로 운동이 되거든요. 그리고 또 그 관광객들 많은 그 길도 물론 좋지만 이렇게 약간 외곽으로 넘어오면 좀 한산하고 그 일본 현지인들이 살아가는 어떤 동네나 이런 모습을 볼 수 있는 게 또 장점이거든요. 내일도 날씨가 이렇게 좋았으면 좋겠는데 내일은 또 돼봐야지 알 것 같아요. 아, 너무 좋다. 패밀리 마트.
아, 너무 크냐 그거?
이거 하나 사고. 여러분, 일본 왔으니까 또 편의점 오뎅 빼놓을 수 없잖아요. 오늘도 곤약. 이 오뎅이 또 여름엔 안 팔잖아요. 지금 더운데. 그리고 이거는 두부. 추울 때 일본 오시면은 꼭 이거 편의점 오뎅 드셔야 돼요. 음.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본 건데 한번 먹어보려고요. 티라미슈 푸딩. 맛 up up 조합 아닌가요? 푹 먹는 거겠지? 이렇게 생겼어요. 음, 와, 완전 진해. 음, 위에는 티라미슈 맛이고 밑에 이 커피 푸딩이 진짜 킥이야. 너무 맛있어. 음. 여러분, 이렇게 오늘하고 내일은 오사카에서 신나게 먹을 예정입니다. 교토에 비해 오사카가 먹거리가 되게 다양해가지고 먹거리의 도시라고도 하더라고요. 내일은 관광 일정은 그렇게 많지 않고 야무지게 맛있는 거 다 먹고 가보도록 할게요. 그럼 전 또 내일 영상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여러분, 둘째 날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이십팔 도까지 올라가는 날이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롱차 한잔 해 일단.
음,
우롱차 해갖고 컵 여기다가 좀 넣으면 되지. 먹고 싶은 거 이 정도?
아,
그냥 혼자 딱.
그래서 물 한 잔 딱 마시고 내일 뷔페도 한번 조식도 한번 먹어볼까 생각 중입니다. 또 일본 호텔 조식은 한 번도 안 먹어봐가지고.
십만 구천 원인가 했어. 육만 오천 원급.
아, 지금 시간이 열 시밖에 안 되는데 이 정도 온도면 이제 낮 되면은 덥겠다. 약간 미지근한 온도거든요, 지금은. 일단 저희는 아침을, 아니, 아점을 먹으러 갈 건데 오빠의 최애, 그리고 저도 좋아하는 이치란 라멘. 가서 만약에 웨이팅이 별로 없으면 먹고 많으면은 옆에 규카츠를 먹으러 갈 예정입니다. 어제는 밤에 도착해가지고 또 낮에 도착했을 때 분위기가 좀 새롭네요. 뭔가 근데 낮에가 더 일본스럽다. 건물들이 약간 일본 특유 색깔들이 잘 보여. 저 마스카라 지우는 거 사러 왔습니다. 집에서 오일을 안 가져와가지고. 얼마지 근데? 어제 밤에 왔을 때는 완전 삐까번쩍했는데 낮에 오니까 또 이런 분위기네요. 이치란 라면 너무 웨이팅 길어서 여기 왔어요. 대충 먹으려고. 풍미 규동인가? 시켰습니다. 엄청 빨리 나와요. 밥이랑 고기랑 두부랑 면 이렇게 들어있네. 여기가 약간 일본의 김밥 천국 같은 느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먹어보고 싶었어요. 근데 마침 저희 이거 먹고 오사카성 가야 돼가지고 그냥 후다다닥 먹고 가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와봤습니다. 음, 되게 맛있는데? 그냥 맛있는 불고기 덮밥 맛이에요. 맛있는데? 오빠 이 번! 이 번 플랫폼으로 가야 돼. 이, 여기서 이제 쭉 걸어가지고 올라가면은 저쪽에 오사카, 오사카성이 있거든요. 짜잔! 여러분, 이곳은 강일까요? 뭐예요? 호수인가요? 저도 처음에 오사카 왔을 때 여기 와가지고 구경했는데 그때는 추울 때라 나무도 다 이렇게 떨어져 있고 되게 앙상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초록초록하니 아주 예쁘네요. 여기가 꽤나 넓어가지고 체력 소모가 어마무시할 예정. 시간이 지날수록 얼굴이 무언가에 절여지고 있어요, 지금. 여기가 약간 날씨도 습하긴 한데 살짝 비도 오거든요. 그래서 얼굴이 뭔가 촉촉함으로 절여지고 있다. 그래서 여기 오사카성 앞이거든요. 그래서 오사카성 안에 들어가 볼까 했는데 굳이 안에는 들어가지 않고 지금 밖에 앉아 있습니다.
오사카는 이 복숭아물 파는 곳이 참 많은 것 같은데 도쿄에는 거의 못 봤거든요. 막 엄청 달고 막 이런 건 아니야.
설탕물 가지고 설탕물 가지고.
얼마요?
<coughs> 음.
천오백 원.
음. 맛있어. 다음 일정은 기, 키타하마? 기타하마라는 카페 거리로 갈 겁니다. 거기가 약간 요즘 떠오르고 있는 젊은이들의 약간 그런 느낌? 가서 커피 한잔 하면서 여유롭게 점심을 맞이할 생각입니다요. 한 삼십 분 정도 걸어왔더니 여기 기타하마 카페 거리 앞에 강이 나옵니다. 여기 왔습니다. 브루클린 로스팅 컴퍼니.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그리고 아이스 라떼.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라떼.
두 개 중에 고르라고 해서 저는 이거 골랐어요. 오사카. 음, 맛있네. 살짝 산미가 있는데 심하지 않아서 맛있다. 이거 음. 근데 사실 여기 카페가 브루클린이라고 적혀 있잖아요. 뉴욕에서 온 카페래요. 그래서 일본에서 뉴욕 커피를 먹고 있는 거다 사실. 사실 오사카성에서 여기 걸어오는 게 한 삼십 분, 한 이 킬로미터 넘게 걸어왔거든요. 그래서 조금 다리도 아프고, 예, 좀 가방도 무겁고 좀 힘들었거든요. 푹 쉬어야지. 안녕히 가시고. 여러분, 오빠가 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각자 여행을 할 겁니다. 여행 오기 전부터 이제 계획된 거였는데 이제 서로 하고 싶은 걸 하는 게 저희 계획이었어요. 네, 오빠랑 여행을 여러 번 다녀봤더니 느낀 점은 아무래도 오빠랑 저랑은 여행을 하면서 잘 맞는 부분도 많긴 한데 또 다른 부분도 있긴 하거든요. 오빠 같은 경우는 많이 걷는 걸 좋아해요. 그리고 저는 막 이렇게 쫌쫌따리 소품샵 구경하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한 몇 시간 동안 자유시간을 가져볼 예정입니다. 지금이 여기 기타하마 카페 거리인데 이 강변뷰를 따라서 카페들이 쭉 줄지어져 있는 거거든요. 저는 이제 나 뭐더라 나카 어디로 가야 되는데? 음, 나카자키초. 저는 이제 나카자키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거기 약간 예쁜 카페도 많고 소품샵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가볼게요. 지하철 타고 가야지. 걸어서 삼십 분이나 걸려가지고.
혼자 다니니까 <laughs> 너무 여유롭고 좋은데요? 아, 물론 오빠랑 다니는 것도 자, 좋은데 혼자 다니면 좋은 게 제가 오빠 걸음걸이 속도에 맞추지 않아도 된다는 거? 쓰고 싶을 때 쓰고 걷고 싶을 때 걷고 하는 게 <laughs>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유롭게. 오빠를 따라다니면 약간 땀나거든요. 계속 경보하는 느낌이어가지고. 뭔가 여기 되게 한산한데 막상 거기 가면 사람 많겠죠? 안녕이잖아. 일본이잖아. 제가 가보고 싶었던 곳은 여기입니다. 오사커피. 그렇게 크게 넓지 않은 카페예요. 여기가 앉아서 먹는 게 이렇게 생겼어요. 밖에도 테이블이 있긴 합니다. 와, 여러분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진짜 너무너무 너무너무. 여기 나가사키초 오시는 분들 저거 푸딩 꼭 드셔야 돼요. 와, 인생 푸딩이에요 진짜. 너무 맛있어. 그 계란의 그 고소함, 달달함, 그리고 약간 뭔가 하겐다즈 같은 그런 아이스크림인데 그 푸딩 위에 뿌린 시럽이 또 약간 달고나 같은 맛이 나거든요. 그래서 커피 맛도 나면서 그게 어우러져가지고 입에 들어와서 먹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하나 더 먹고 싶었어요. 근데 딱 하, 일, 인당 하나 먹으면 딱 좋은 것 같아. 둘이서 하나 나눠 먹기에 너무 적고 진짜 너무너무 맛있었고, 구글 리뷰에는 한국 사람들이 대부분이라고 했는데 방금은 다 일본 사람이었거든요. 지금 자리가 좀 불편해가지고 얼른 먹고 빠져야 되는 그런 어, 건 있긴 한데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진짜. 어, 이건 뭐나요? 핫거리시네. 오빠랑 방금 톡을 했는데 오빠는 막 그냥 걷는다 해가지고 여기저기 걸어갔거든요. <laughs> 근데 지도 찍어서 보낸 거 보니까 저랑 몇 블럭 차이 안 나는데요? 있는 위치가. <laughs> 근데 오빠 있는 데는 완전 할렘가래, 할렘가. 나카자키초? 이 동네가 한국의 성수동이라고 불리는 곳이래요. 근처에 이제 카페나 뭔가 소품샵, 빈티지샵 이런 게 많아가지고 한두 개만 구경해보고 가겠습니다. 나 약간 혼자 여행 체질인 것 같은데? 나 기분이 너무 좋은데? 그리고 저 로손 편의점 들렸다 갈게요.
교토에서 공항 돌아갈 때 탈 버스표 끊으러 왔습니다. 예약을 한국에서 하고 왔는데 결제는 여기 일본 와서 편의점에서 할 수 있대요. 그래가지고 편의점에 와서 이 기계로 표를 뽑고 그 표를 편의점 직원한테 가서 보여주면 결제가 된대요. 돈을 그때 내고. 좀 어렵죠? 이게 다 일본어여가지고 저는 그냥 이거 블로그 보면서 따라하려고. 네, 세 번째 거 누르고 네 번째 거 누르고 두 번째 거 누르고. 특이하다. B U S 팔 공. 어, 여기서 뭐가 나오네. すみません. 헐, 여기 당고 있다. 당고 하나 먹어야지.
よんせんえんの返しと、にひゃくえんの返しです。
네. 다 했다. 미션 완료. 전반적으로 일본 분들은 굉장히 다들 친절하셔가지고 방금도 그냥 못 알아들어서 쏘리 했더니 아 웃으면서 그냥 알아서 다 해주셨다. 어, 소품샵 가던 근처에 공원이 있어가지고 공원에서 이거 먹고 갈게요. 구글 지도에는 공원이라고 나와 있는데 와보니까 그냥 놀이터. 벌레들이 되게 많네. 편의점에 파는 당고인데 숙소 근처에는 다 패밀리마트밖에 없어가지고 당고를 안 팔아요. 음! 여기까지만 먹겠습니다. 여기 소품샵 한번 가보겠습니다. 마지막 소품샵 왔습니다. 야마스토어.
저희 돈키호테에서 장 보고 이치란라멘 문 닫아가지고 그냥 바로 앞에 있는 우동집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저는 숙소에 돌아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오십팔 분이고요. 어제는 열한 시 넘어서 들어왔는데 오늘 꽤나 일찍 들어왔죠? 그 이유는 이제 내일을 위해서, 이제 내일은 교토 가는 날이거든요. 내일 아침 일찍 숙소 나와서 교토 갈 거고, 사실 오사카보다는 교토에 좀 더 중점적으로 이제 비중을 뒀다고 생각했는데, 그래서 오사카는 좀 그냥 힐링하고 편하고 무리하지 않는 <laughs> 여행을 해보자라고 했는데 <laughs> 너무 무리했어. 너무 힘들어요. 어제 오후에 와가지고 그때부터 숙소 한 열한 시쯤 들어왔는데 그때까지 걸음수가 만, 만 육천 보인가? 아무튼 이만 보는 안 됐는데 만 보는 훨씬 넘게 걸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걸음수가 이만 삼천 보. 오늘은 아직 여덟 시밖에 안 됐는데 이만 삼천 보를 걸어가지고 생각보다 에너지 소모를 좀 많이 했다. 또 일본 특징은 숙소에 욕조가 항상 있잖아요. 저는 그래서 그걸 옛날엔 잘 이용해먹지 않았는데 좀 뜨겁게 물을 받아가지고 한 십 분, 십오 분 족욕도 좋고 반신욕도 좋고 하고 나면 다음날 그 다리의 피로도가 다름을 제가 경험을 했거든요. 또 여기 숙소가 좋은 게 이 약간 세면도구 꾸러미 안에 이게 들었어요. 안 할 수 없지. bath salt까지 줬는데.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은 제가 교토 여행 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